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고맙습니다. 팀보 부탁드립니다. Hi hi. 와, 홍현희님. 아, 한 번만 해주세요, 홍현희님.
아,
아, 그래도 안 없어지네, 저 소리가.
너무 뭐야 지직거려.
어.
아,
그래도 지직거려.
잠깐만. 이제 안 들리지? 이제 안 들리지?
음.
목소리 작아?
어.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왜 나 왜? 나 왜?
어, 저분 탱이 안 되신다는데 저도 탱이 안 되는데 어떡하지?
군대 갔다 왔어 안 갔다 왔어? 안 되는 게 어딨어.
아, 우리 박어진님은 삼천삼백 대시구나.
되게 해야지 안 돼.
아, 높으시네요.
잘하는 거 하지?
군대 가서 그런 말 하면은 어? 난리나.
징표를 남겼다.
아니, 못한 거에서 어정쩡하게 할 바에는 잘하는 거 하는 게 낫지.
안녕하세요.
여기 군대도 아닌데 군대 얘기가 왜 나와요?
아니, 할만해?
<laughs> 아, 호드님 감사합니다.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우리 화이팅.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 호그 주지.
뭐 여기 아무도 안 와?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 빼야겠네.
메르시 하지. 아깝다.
나?
트레 들었다.
모이라 개피.
짤.
나이스. 어, 안 와봐. 뭐야, 왜 이렇게 안 맞아? 아나 반피. 아나 다운이 아니네요. 다운.
라인, 아, 내가 들어야지.
맥크리 다운. 아,
이거 살릴 수 있나? 나 힐, 나 힐, 나 힐. 야, 또 살려줬는데 그러면 안 되지.
로드호그 개피. 로드호그 다운. 리퍼, 리퍼랑 돌았어요.
아, 나 힐, 나 힐, 나 힐.
모이라, 모이라 개피, 모이라 개피. 오, 맥크리 잡고 트레 잡고.
나 힐, 나 힐 줘.
뭐야 얘.
짤.
나이스. 아, 나 죽을 뻔. 죽을 뻔.
나 공.
어, 죽을 뻔.
오케이.
살았다, 살았다. 모이라 개피. 나이스.
야, 둠피가 잘하네.
깨워줘.
로드호그 개피.
어. 나이스. 어, 라인 잘하는데?
트레 개피. 빠짐.
그냥 방벽만 들고 있어서 그런가?
위도 나왔다.
어, 나이스.
위도.
누군가 죽어라.
나이스.
아, 이것도 약간 뭐랄까 우리 편 피지컬이 좀 더 낫네요.
<laughs> 라인 빼야 돼.
로드호그 잡았어요.
힐 줄 테니까 빠져.
옆에 맥클이 있네. 나이스. 파라 떴어요.
알아.
오메, 감사합니다.
팔았었다. 저기 조합 터졌어.
힐.
쟤네들 원일에 원탱이거든?
아, 못한, 못하는 척이 아니고요. 정말 못했습니다. 네. <laughs> 상대 한조도 나왔어요.
어.
파라 개피. 어? 나이스. 아, 우리 케어가 장난 아닌데? 파라 개피, 파라 개피. 아, 파라 다운.
라인, 라인 힐. 라인 뭐해?
한조 다운.
나이스. 저기 잘만 잘만 막으면 돼.
아, 힐.
저기 채우기 전에.
아, 우리 편 케어가 너무 엄청난데? 힐 케어가?
라인, 라인.
맥크리 개피? 아니에요. 모이라 개피.
왜?
아, 정크레, 정크레 파라. 와, 아, 우리 힐 케어 뭐죠? 엄청난데요? 진짜? 와, 진짜 힐 케어 장난 아니다. 위도 다운. 파라 개피. 어어어 뭐야. 오, 나 죽어. 아이고, 죽었네. 아, 저기서. 어, 감사합니다.
어, 케어 줘. 어, 안돼 안돼.
나, 나 힐, 나 힐, 나 힐, 나 힐.
한조 다운.
남은 시간 삼십 초.
자,
메이 와요.
할 게 없어 내가.
야, 근데 쟤들 게임 포기한 거 같은데, 지금 조합이.
아, 정말요?
아니 나 뽕 뽕 받은 거 실력 발휘해야 되는데.
아, 욕 많이 드셨어요. 근데 저도 욕 엄청 많이 먹어요.
아니, 쟤 조합이 게임 포기했네, 그냥.
꽤 어, 그저껜가? 어저께는 한조 하지 말라, 뭐 너 그렇게 살지 마라, 뭐 그런 말 엄청 많이 먹고.
야야 들어온다 들어온다. 야 들어와. 틀에 들어온다고.
뒤에 모이라 왔어요.
틀에 들어온다고.
알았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 모이라 궁 썼어요, 여러분. 파라도. 나이스.
아, 이거 설마.
아, 나 솔저로 뛰어가야지.
야 안 돼?
아니.
아, 이거는 안 되겠는데?
이 시간부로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아깝다.
아 그니까 왜 이렇게 나가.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아
까비 까비 까비.
저지하십시오.
모이라 다운. 파라 다운.
완벽해. 보이지 않는 것을
한조 다운.
위도우 나왔다.
어디서 발소리가 막 들리는 것 같죠, 여러분?
아.
<clears throat> 메이 잡았어요. 오우, 아파. 감사합니다. 저는 방송 길게 안 합니다.
아. 아, 저기 올딜러네, 씨. 궁 쓰고 겐지 해야겠다.
어! 아이고, 죽었다. 저는 아홉 시부터 두 시까지 방송인데 오늘은 아홉 시 사십 분쯤 왔습니다, 여러분.
혁이가
이번엔 실패하지 않겠다.
잘 눌러놔.
아, 오른쪽 이도, 오른쪽 이 층 이도, 오른쪽 이 층 이도.
어,
아나님 조심, 오른쪽 이 층 이도.
나 궁.
거점에 둘. 아이고, 이거 이상하게 밀리네.
아, 씨땡.
별일 아니었어.
이거 왜 이상하게 밀리죠, 여러분?
마지막에 막자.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충분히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까지 올 것도 아닌데. 와우.
제가 여러분을
아,
아, 감사합니다.
지키겠어요.
에바야.
야, 이거, 야, 뭐야, 밀렸어? 진짜 이거
맥크리 다운, 아나 다운, 메이 개피. 아,
어, 이걸?
겐지 해야겠다.
왜 둠피 잘하는데?
아, 저렇게, 저렇게 다 딜러면, 다 딜러일 때, 어, 뭐야.
단념할 것 같다.
아, 겐지 뺏겼네?
저 위도 좀 쏘나 보네.
우리 heal two heal 있어야 되는데.
나 트레 해야지.
어, 지금 원일이었어?
음.
응.
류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아하, 참. 이건 말릴, 밀릴 게 아닌데 밀리네요, 여러분. 이거 참. 또 밀리겠는데?
야, 하나 못 빠졌냐? <laughs>
항복은 없다.
하...
실화야?
여러분들
그런 듯.
보이지 않.
왜 그러세요? 투, two heal 해주시고 좀.
이거 진짜 지면 개봐요. 야, 저 위도 샹들리에?
위도, 위도 이 층, 위도 다운, 위도 다운.
그 위에 있거든?
아, 이거는 진짜로, 아,
이걸 졌어?
진짜 답답하네. <laughs> 아, 진짜 답답하네.
심하다, 심해.
점수 영 대 삼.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삼 딜에 삼 딜.
<clears throat> 야, 이거를, 야, 안타깝네요. 여러분 진짜 안타깝네요.
그냥 윈디야지 보드로 라인.
피지컬로 누를 줄 알았는데 갑자기 피지컬로 졌네.
아니다. 얼로링 뭐야, 딜러해.
하, 진짜 답답하네.
내가 탱 할게.
오.
삼 딜만 하자, 삼 딜만.
그래, 힐 하나 해줘요. 응? 힐 하나 해줘.
아니 얘 딜러 하라 해. 뭐 한 명 빼봐.
됐어 됐어. 삼 딜 됐네.
아 이거 윈디 해야 된다니까? 저희 조합 터졌을 때.
쟤네 조합 이제 맞춰올걸요?
힐러야, 원래?
어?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원래 힐러야?
누가?
명예에는
저 영어?
아니 딜러 준 것 같은데?
어.
아 이거
어떻게 읽는 거야? 아룰링? 알럴링?
프랑스인이야?
어?
발음이 발음이 프랑스인인데?
근데 왜 그걸로 했어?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얼류링?
야 이거 못 뚫면은 한 명 디바 해야 된다.
아, 진짜 신나게 이거 못 두면
아니 못 뚫, 못 뚫는다니까 이 조합으로.
얼류링? 아, 한 명이 디바 하자. 아, 근데 지금 조합, 지금 조합도 꽤 마음에 드는데.
절대 못, 아니 절대 못 뚫어. 유지력이 없잖아. 유지딜이 없잖아. 유지딜이.
사, 삼, 이, 일.
매혹적이다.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심해 나왔네.
아
이거 못 들겠다.
그냥 못 뚫는다니까. 바꿔야 된다니까.
안돼!
말 존나 안 들어 진짜.
그러니까 말 존나 한다. 야, 개잘 써. 미쳤나봐.
아 제발 바꿔 조합 좀.
별일 아니었어.
야, 바꿔.
못 뚫는다고 이 조합으로.
빨리 바꿔.
보이지 않는
아, 나 디바 할 줄 몰라요.
아 겐지님 하지마.
한조 개피.
디바 말고 딴 탱이라도.
안 할 거야.
탱 자체를 못해. 한조 잡았어 일단.
아, 존나 하기 싫어.
심해도 잡고 둘 잡았는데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나 둘 잡았는데. 네, 박어진님 뭐라고 하셨죠?
존나 아프네.
못 봤네요. 나 둘 잡았는데.
아나 들어와. 아나래. 와 존나 아파.
별일 아니었어.
아, 근데 아까부터 진짜 혼자 하는 느낌이다.
와.
이 새끼들 똑같이.
빼 빼 빼 빼 빼 빼야 돼.
보이지 않는 것을
다시 들어가요, 다시.
토르 개피. 아, 용광로다.
아, 제발 좀 혼자 좀 놀지 마요.
너 왜 일로 오니 토르야. 와, 여기까지 왔네.
방벽 바로 터지네.
와, 여러분 진짜,
저 조합에 저렇게 막는구나.
와, 여러분 진짜로 너무한데?
처음
우리 팀 우리 팀이 못하면 막어.
우리가 더럽게 못하는 건가?
이렇게 못 뚫잖아. 디바 들어가야 돼. 하나, 야 빨리 빨리 들어와.
용의 징표를 남
하나 둘 셋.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오라고 빨리.
석양이 진.
아,
식은 죽 먹자.
야 빼라 진짜로.
용의 눈으로 봐라.
아, 다 죽었네요 또.
아, 한조 빼요 이거. 한조 빼. 한조랑 정크 빼 빨리. 정크 빼라고 빨리.
내가 삼 급인데 빼라고요?
한조도 빼야 돼 이거. 딴 거요. 솔저나 이런 거.
처음부터 다시.
빼 빼. 맥크리 어디가? 아, 저 새끼 진짜 씨. 혼자.
용의
아,
아니, 저 혼자 뭐하냐?
징표를 남겨주지.
정신 새끼인가.
포탑 일단 깰게.
저 포탑이 있다.
포탑 깼어.
야, 나 궁 있거든? 강 들어가.
한번 들어와봐.
살려줄 테니까 들어가.
아, 씨.
아, 바로 죽냐, 그렇다고 해서?
폭딜이야 폭딜.
어, 뭐야, 아나가 어딨어?
미쳤다.
아나가 여기 있네. 아, 아나가 여기 있네.
이겨 짤.
아나 개피. 아나 잡았어요.
짤. 뽕 좋았다.
토로 개피, 토로 개피, 토로 개피. 아, 토로 개피. 토로 개피.
석양이
어딨어, 토르비욘.
와, 진짜 우리 편 너무 못한다.
아, 아.
와, 할 수 없네요.
존나 심각하다 진짜.
으아, 진짜 심각하네요 여러분. 진짜 답 초답답
용의
야, 우리
초답답.
징표를 남겨주지.
궁 다 때려박았는데 지금 한 칸 먹었어.
아, 이거 나 혼자 갈 수 없는데?
남은 시간
진짜 답답하네.
졌다 이거 못 밀어. 하는 거 봐봐. 절대 못 밀어.
와, 이거,
야, 심해 개피야.
야, 뭉쳐. 터져, 터져, 터져.
와, 이거를, 와, 맞춘 것 같은데.
아,
봐봐, 하는 거 봐봐.
<laughs> 와,
못 민다니까.
그리 호락호락 당할 순 없지.
답이 없네요.
그렇게 말했는데 빼라고.
아, 정말 답이 없네. 답이 없어.
애들이 병신이야.
어쩔 수 없네. 아, 참 안타깝네.
제발, 아, 존나 못한다 진짜.